슈퍼 세요. 슈퍼 세요. 세요. 자, 일로 와. 아침 영양제. 쌈용아. 아침 영양제. 왜 안 먹어? 안 먹을 거예요? 가. 괜찮아, 가. 응, 장미 가자. 응, Let's go. 괜찮아. 장미 겁쟁이구만. 아이고. 언니가 있는데 뭐가 무섭나. 이리 와라. 애기 이리 와. 응. 장미 이리 와. 줄 풀러야지. 응. <laughs> 줄 풀르고 놀아. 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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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아. <laughs> 알았어. 가자, 돌배야.
에이고, 아프지 마, 애기. 응. 안아줄게. 왜 손도 못 대게 하고, 응? 안 해봐, 해봐, 앉지도 못하게 하고, 왜 이럴까, 우리 돌배가?
어? 돌배야, 어디가 또?
여기 이제 백혈구 정상 범위 내부에 들어가 있어요.
네.
제가 정상이면 다 검은색으로 뜨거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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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백혈구도 정상, 적혈구 개수도 정상, 그다음 빈혈 지표를 평가하는 에이치씨티라는 수치도 정상, 그 다음에 혈소판도 정상이에요.
예, 예. 음, 음.
예, 요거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.
어, 네네.
예, 그래서 나머지 모든 혈액이 다 수치가 정상이라서 아, 괜찮겠다.
음, 그 정상에, 예, 예,
그러면은 엑스레이만 찍어보자. 혹시 모르니까 해서 엑스레이를 찍었어요.
예, 예. 네.
네, 엑스레이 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상은 없었습니다.
아, 그럼.
네.